자, 우선 바로 누운 자세에서 배와 가슴에 손을 얹고 몸을 풍선이라고 생각하면서 호흡을 천천히 십 회 실시합니다. 이어서 양손을 손머리 뒤로 하고 십 초 동안 밀어줍니다. 이어서 머리의 왼쪽에 손을 올려 십 초 동안 밀어줍니다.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머리의 오른쪽에 손을 올려 십 초 동안 밀어줍니다. 끝으로 가슴을 펴고 턱을 가볍게 당긴 후 목을 뒤로 오 회 넘겨줍니다. 어깨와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도록 만들어주고 가슴을 펴준 뒤 견갑골을 뒤쪽으로 십오 회 모아줍니다.
무릎을 꿇고 앉은 뒤 손으로 바닥을 짚고 팔을 길게 뻗어 등이 잘 늘어날 수 있도록 땅을 짚어줍니다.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천천히 몸통을 이동한 뒤 몸을 늘려주며 십 초간 호흡합니다. 한쪽 당 십 초씩 세 번, 세 세트 반복합니다. 시선을 정면으로 한 상태에서 한쪽 손으로 반대쪽 무릎을 잡아주고 대각선 앞쪽으로 손을 뻗어줍니다. 이렇게 한쪽 당 십 초씩 세 번, 세 세트 반복합니다.
바로 누운 상태로 한쪽 다리의 발목을 반대쪽 무릎에 올려놓은 후 올려놓은 쪽 다리의 무릎은 아래로 눌러줍니다. 반대쪽 다리의 허벅지를 위로 당겨주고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좌우 삼십 초씩 반복해줍니다. 똑바로 누운 상태로 발목을 몸쪽으로 가볍게 당겨주며 무릎을 편 상태로 다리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무릎 뒤를 손으로 잡고 다리를 고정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렇게 편하게 호흡하며 좌우 각각 삼십 초씩 반복해줍니다.
똑바로 선 자세에서 손을 모아주고 발끝을 향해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허리를 숙여주며 내려가고 반대쪽 발 방향으로 올라옵니다. 한쪽당 십 회씩 총 이십 회 반복합니다. 바로 선 자세에서 다리를 구십 도까지 올리고 바깥으로 돌리며 제자리에 섭니다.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각각 십오 회씩 반복합니다.
호흡을 편하게 하고 무게중심을 좌우로 움직여서 이렇게 팔다리를 교차해줍니다. 이렇게 좌우로 삼십 초 동안 반복합니다. 이렇게 가슴을 펴고 무릎을 가능한 높게 올리며 제자리에서 삼십 초간 가볍게 뛰어줍니다.